모험을 담는 가방 필수품. 주목해주세요. 이 대용량 컵 거치대 수하물 여행 가방은 정말 대박입니다. 20인치부터 28인치까지 다양한 사이즈로 선택할 수 있어요. USB 충전 포트가 있어서 여행 중에도 기기를 간편하게 충전할 수 있답니다. 롤링 수화물로 이동도 쉽고 스피너 캐스터 덕분에 방향 전환도 손쉽게 가능합니다. 잠금 장치도 있어 소중한 짐을 안전하게 지킬 수 있어요. 디자인이 세련되어 여성 소녀들뿐만 아니라 남성분들도 사용하기 좋습니다. 꼭 한번 경험해보세요. 여행이 즐거워지는 비밀 아이템입니다. 이 남성용 내구성 수하물 세트는 정말 환상적입니다. 여행을 자주 다니시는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. TSA 잠금 장치가 있어 안전하게 짐을 보관할 수 있고 USB 충전 기능 덕분에 이동 중에도 기기를 충전할 수 있다는 점이 정말 매력적입니다. 스피너 휠이 부드럽게 돌아가서 이동 시 편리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. 디자인도 세련되고 다양한 사이즈가 있어 어떤 여행에도 완벽하게 어울립니다. 내구성이 뛰어나고 스타일리시한 이 가방은 소중한 여행 동반자가 되어줄 것입니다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이 100% 알루미늄 마그네슘 합금 여행 가방을 주목해주세요. 뛰어난 내구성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여행의 필수 아이템입니다. 고객들은 이 가방이 얼마나 가벼운지 그리고 롤링 수화물로서의 편리함에 감탄하고 있습니다. 20인치부터 28인치까지 다양한 사이즈로 선택할 수 있어 어떤 여행에도 완벽하게 어울립니다. 쉽게 이동할 수 있는 트롤리 기능과 넉넉한 수납 공간은 정말 매력적이에요. 고급스러운 느낌이 물씬 풍기는 이 가방, 이제 여행할 때 자신있게 들고 다니세요. 여러분의 여행이 더욱 특별해질 것입니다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